오늘은 추가 레슨 무슨 카이와 클럽? 일본인 자원봉사자들이랑 같이 얘기하는 거 들으러 가요. 내가 할 수 있을까? 내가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이쪽은 처음 오는 길인데 뭐가 많네요. 거의 다 왔는데 어디지? 오, 저긴 것 같아요. 우와. 6층으로 가래요. 화장실 가고 싶은데 여기 들어가서 출석 체크하고 화장실 가도 되나? <gasps> 싸면 안 되잖아.
A few moments later.
수업 끝. 근데 진짜 일본어 더 공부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본어를 그러니까 뭔지 알아듣는 거 반, 못 알아듣는 거 반. 그러니까 알아듣는데 메인 단어를 못 알아들어서 얘기를 못 하고, 난 하고 싶은데 막 답답하는데 계속 물어볼 순 없고. 열심히 공부해야겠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말을 잘하는 그날까지. 저긴 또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어렵다. 네, 시간도 너무 짧고 더 늘면 여름쯤엔 갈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오늘은 낮엔 시원하고 그냥 괜찮았는데 지금 좀 춥네요. 이렇게 입고 있어서. 그리고 저 교실이 너무 따뜻했어. 너무 따뜻했어. 오늘은 찐찐찐찐 레벨 테스트. 오늘 잘 봐야 해요. 일어나서 샤워하고 씻고 준비하고 공부를 좀 했는데 모르겠어요. 머릿속에는 있는데 이게 진짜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파이팅!
You have it?
Yeah, always.
Why?
I'm Swedish.
Que es enorme, dices.
Oh, yeah, okay.
Yo he visto aquí como un vaso con hielo y Coca-Cola, ¿sabes? O sea, un vaso.
Most important tool.
A ver.
I think you can put more soju. I'm not good at alcohol, but you are good at alcohol.
Yep.
This is good.
To mix.
Yeah.
Ah, yeah, the No.
Yeah.
The
And just like
Ah.
Ah.
What sorcery is this?
What?
What the fuck?
Sorcery.
Source?
Nunca has visto esto?
Magic.
Yeah.
Sorcery.
Nomimas medication.
Medication?
Hi.
Medicine.
For
With like some pills.
Oh.
Ah,
Bombay.
Con
More soju. Didn't taste it.
Potato?
Oh, potato.
What is this?
Patata?
Potato, sí.
Taste it.
Meat?
음.
Piña?
사장님 이거 뭐예요?
The lotus thing?
아, bamboo.
Mm. Ah.
Baby bamboo.
Takenoko.
Mm.
タケノコ。
Takenoko.
タケノコ。
In Japanese.
そうそう。
Takenoko.
誰が言ったタケノコ。おお、日本人。
Bamboo wa nansai desu ka? Intenté comprar unas imágenes de Line y
About there.
Yeah.
I'm trying.
How did you
In Europe people, line is for Google Home, no number telephone. And
But I don't want to destroy the glass.
Pues lo voy a ver.
Dos
Shashinga. A ver, espera. Hija.
This. Not roll it.
Like this?
Just wrap it.
Like wrap it and
No, just one. One shot. Yeah.
A little.
Mm.
Oh, I forgot something. It doesn't work. Oh, was this for me?
Yeah.
Oh, <laughs> I didn't even see.
No, that's mine. You bloody bastard.
How do I just
Yeah.
do this?
In Korean culture, share the stew.
Because in Sweden we don't share food. A girlfriend or a boyfriend or married, you share food.
10 years?
Or it's your children. Otherwise, no sharing.
How about parents?
Nope.
You are parents' children.
Nope. Oh yeah, parent to child. Okay.
<laughs> You said no.
But not the other way. <clears throat> Not the other way.
Uh-huh.
가브리엘이 맛있다 그래서 여기 딸기가 3개나 들었대요. 와구와구.
A few moments later.
디저트 사왔어요. 이거는 가브리엘이 안에 딸기가 들었다고 해서, 진짜 딸기가 들었다고 해서 사와봤고요. 얘는 가보고 싶었던 케이크집이었는데 치즈케이크가 제일 맛있어 보여서 이걸 사왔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편집할 건데 일단 먹어볼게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아시나요? 다른 나라 언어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엄청난 에너지 소모가 된다는 걸. 엄청 힘들어요. 엄청 지치고 엄청 머리 아프고. 근데 저는 이거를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근데 일본어가 아니라 영어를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여러분, 영어 배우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딸기가 3개, 오, 하나 발견했고요. 2개 발견했고요. 3개! 가브리엘. 아니, 요 숟가락보다 작은 딸기, 요 숟가락보다 작은 딸기 이렇게 쪽쪽쪽 들었어요. 근데 맛있다고 하니까 먹어볼게요. 남자애들이 단 걸 엄청 좋아해요. 케이크 시트를 하나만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다 생크림 발라서 딸기 그냥 3개만 얹어서 이렇게 접어놓은 딱 그 맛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실. 이건 내일 아침으로 먹어야 되는데요. 한 입만 먹어보자. 어머, 어머나, 이것도 엄청난 크리미함이에요. 맛있다. 이제 여기 <laughs> 물병 고장나서 여기 오늘은 저희 클래스 찐찐 찐막입니다. 과연 내일 어떤 반이 될지, 시험을 어떻게 봤을지 그게 제일 떨리는 것 같아요. 떨어지면 안 돼. 여러 번 체크를 하는데 원래 한 번 오타를 내가 지나치면 몇 번을 체크해도 오타를 놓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こんにちは。韓国から来ました。時々友達と一緒に宿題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んにちは。 오늘은 기리모찌 해먹을 겁니다. 전자레인지에 600와트로 해서 2분 30초. 막간 토크. 제가 이제 레벨 테스트를 어제 치렀는데 오늘 결과가 나왔거든요. 내일부터 새로운 반으로 가요. 저는 100점 만점에 97점 받아서 한 단계 위로 갑니다. 한 단계 위는 이제 이틀에 한 번씩 한 과를 진행을 하고 맨날 맨날 6개의 한자를 외워야 된대요. <gasps> 큰일 났어요. 맨날 맨날 6개. 그렇지만 해낼 겁니다. 지금 해냈듯이. 그리고 히라가나 가타카나 테스트는 50점 만점에 50점 받았어요. <gasps> 진짜 풀면서도 아씨 뭐였지 했는데 만약에 마지막에 키테였는데 처음에 키테로 적어놨어요. 키테로 들려서 키테로 적었는데 이게 다시 생각해보니까 키테였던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키테면 이 땡땡이 없는데 뭐지? 키테? 그리고 마지막에 어차피 한 문제 틀려도 상관없다 하고 지웠어요. 근데 그게 맞은 거 있죠? 뒤에 문법 테스트는 100점 만점이었는데 97점이 된 이유가 일단 문장을 제대로 읽고 해석을 했어야 돼요. 지금 일본에 있고 이상은 중국에서 왔습니다 라는 문장을 써야 되는데 그냥 중국에 갔습니다. 지금은 일본입니다 라고 해석한 거죠. 그러니까 뭐든 이제 침착하게 제가 4번씩 확인했는데 이건 아마도 저의 부주의가 더 필요하다, 그러니까 주의가 더 필요하다. あの方はどなたですか라고 해야 되는데 あの方は誰ですか라고 해서 하프점 받았어요. 다행이죠? 1점 안 거기 원래 2점 문제였거든요. 근데 1점만 깎아서 다행이네. 그리고 하나는 마지막에 고민하다가 어리꺼리 해가지고 A를 했는데 D였다. 하지만 지금 알았으니까 이제 됐죠. 앞으로 안 틀리면 되는 거예요. <laughs> 피자판이 돼버렸네. 아, 뜨거. 이씨, 이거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아씨, 찍어 먹을 게 없네. 아, 뜨거. 여기도 안 보이네. 나 까만 옷 입었는데도. 아무튼 김이 나요.
A few moments later.
Bad news입니다. 저 혼자 반이 떨어졌어요. 혼자는 아니고 수아르도도 같이 있는데 진짜 그냥 엄청 친하게 같이 이렇게 4명 이렇게 지냈던 그 아이들과 다 떨어졌답니다. 그래서 저는 목표를 세웠어요. 저는 C클래스랑 제가 이번에 가는 그 클래스랑 해가지고 디즈니랜드 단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 친구 인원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명이지? 찾아봐야겠다.